안녕하세요. 오늘은 시베리아 탐방을 주제로 환바이칼 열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환바이칼 열차는 러시아 시베리아 남쪽에 위치한 세계 최대 담수호인 바이칼 호안을 따라 운행하는 관광열차를 뜻합니다. 이 환바이칼 열차는 시베리아에 위치한 도시 이르쿠츠크에서 체험할 수 있는데요. 이르쿠츠크로 가는 노선 운항이 재개된다면 네 시간이면 도착하는 곳입니다. 시베리아의 파리라고도 불리는 이곳은 멋진 경관과 흥미로운 역사를 지녔으며 바이칼 인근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관광도시로 유명합니다. 때문에 다양한 방법으로 바이칼 관광이 가능한데요. 오늘은 호수 서쪽 일부 구간을 운행하는 관광열차인 환바이칼 열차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이르쿠츠크는 시베리아 횡단철도가 지나가는 도시입니다. 이 선을 따라 횡단철도가 이어지고 환바이칼 철도는 이렇게 호수를 따라 이어집니다. 환바이칼 관광열차 구간에는 서른아홉 개의 터널을 비롯해 교량 등 사백여 개의 구조물이 있습니다. 모두 석재와 금속으로 건설되었는데 당시 모두 수작업으로 터널 공사가 이뤄졌습니다. 그렇게 모든 구간을 지나고 도착하면 십오 분 정도 정기선을 타고 리스트비안카라고 하는 바이칼 인근 마을으로 넘어가 차량을 타고 이르쿠츠크로 복귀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럼 이 환바이칼 열차의 처음부터 끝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열차를 타기 위해서는 이르쿠츠크 기차역으로 가야 하는데요. 이르쿠츠크 기차역은 시내 중심에서 버스와 트램을 타면 십오 분 안에 도착하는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표를 예매하거나 이곳에서 표를 미리 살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기준으로 현재 환바이칼 열차는 이르쿠츠크역에서 일곱 시 사십 분에 출발하여 저녁 여덟 시에 돌아오는 시간표로 운행되고 있습니다. 이르쿠츠크에서 기차를 타기는 하지만 환바이칼 관광열차의 첫 시작점은 슬루지안카라고 하는 역입니다. 이곳에서 열 시에 출발하여 바이칼 호수를 보며 계속 움직이게 되는데요. 일곱 개 역에서 정차하며 짧게는 이십 분가량에서 한 시간까지 주변 경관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관광 포인트로 유명하거나 정차 시간이 긴 곳은 꿀뚝, 안가스올까, 빨라빈나야 역 정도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다섯 시 삼십 분에 배를 타고 건너편 마을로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대략적으로 환바이칼 열차 운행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슬루지안카역에서 시작되는 관광열차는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의 시속으로 느리게 운행되는데요. 이렇게 편하게 앉아 준비해온 음식을 먹거나 창밖으로 보이는 바이칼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차하는 역에서는 호수 아래로 내려가 바이칼을 느낄 수도 있고 철도 건설 역사에 관한 이야기를 들으며 건축물들을 살펴볼 수도 있습니다. 환바이칼 열차는 천구백오십칠 년까지 시베리아 횡단 열차의 운행 구간이었는데요. 천구백오십 년대에 바이칼 호수의 물이 북극해로 빠지는 앙가라강에 수력발전용 댐을 건설하면서 철도 구간 일부가 물에 잠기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이칼 관광객이 늘어나면서 일부 구간을 관광열차 운행 구간으로 다시 운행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작나무로 유명한 러시아이고 또 이 구간에도 자작나무 숲이 넓게 펼쳐져 있기 때문에 가을에 오면 멋지게 단풍이 진 단풍나무 숲과 바이칼을 한 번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느긋하게 관광을 즐기고 정기선을 타고 건너편 리스트비안카에 도착하면 또 바이칼 박물관을 비롯해 전통시장 그리고 발쇼이 까띠라고 불리는 유명한 하이킹 구간도 있으니 한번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환바이칼 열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시베리아 탐방은 계속 이어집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